안녕하세요. 목공마마입니다. 아, 제가 지금 농협에 다녀왔는데요. 농협에 이제 왜 다녀왔냐면 뭐 돈이 많아서 돈을 입금하러 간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물건을 만들어서 납품을 하잖아요. 여러 곳에 납품을 하는데 개인한테도 할 수가 있고 뭐 단체나 학교, 뭐 지자체 이런 곳 여러 곳에 이제 납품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지자체 국가기관에다가 납품을 할 때가 있어요. 지방에. 그러면 지방에서 이제 어떤 서류를 원하시냐면 지역개발 채권을 원하세요. 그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그 지역에다가 물건을 팔 때 지역개발 채권 매입 필증을 첨부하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처음에 이게 어떤 건지 모르고, 어, 채권을 매입을 하라고 하니까 우리가 보통 자동차 살 때 채권을 매입해서 그걸 이제 팔고 하는데 그 금액이 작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음, 처음에는 이 금액이 너무 크다고 생각을 해서 수익을 내보니까 너무 제가 조금 손해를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아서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런다 이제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되니까 어, 이거를 계속 하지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어, 이제 오래전에 몇 해 전에 이제 저희가 또 납품을 했는데 이제 어, 어떤 이제 지역의 시청에다가 이제 납품을 했는데 시청에 그 담당하시는 분이 저한테 그랬어요. 아, 이게 지역개발 채권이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다. 그래서 그러면 금액이 크지 않고 제가 이제 못하는 거면 본인이 도와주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분이 제가 안타까웠나 봐요. 그걸 못하는 게. 근데 그때만 해도 제가 이런 개념들이 잘 없고 주위에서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을 별로 본 적도 없고 또 이제 봤다 그래도 그분한테 여쭤봐도 잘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 왜냐면 경쟁 상대라고 보셔서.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그런 일을 못 하다가 그 이제 시청에서 근무하는 그 주무관님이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됩니다 해서 이제 그분의 말에 용기를 얻어서 제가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해보니까 참 별게 아닌데 이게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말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아, 이걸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음, 아, 이거 지역을 말씀드리기가 어려워. 충남에 있는 모, 모 단체에다가 이제 물건을 납품을 하게 됐어요. 근데 금액이 이백칠십만 원 가량 돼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저희가 이제 거기를 이제 처음 거래하는 건 아니고 이전에도 거래를 했고 이전에도 이걸 이제 지역개발 채권을 이제 해서 냈어요. 자, 그 서류로 첨부 서류를 냈고, 또 요번에 또 주문이 들어와서 요번에도 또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지금 농협에 가가지고 이거를 했는데, 이 그 지역개발채권 같은 경우에는 농협에서 이거를 어, 할 수 있고요. 지금 지역개발채권 살 수 있고요. 농협도 농협중앙회에서, 농협은행에서만 할 수 있어요. 일반 단위 농협이나 축협, 뭐 원예농협이나 뭐 수협이나 이런 곳에서는 이걸 어, 사, 하지 않고요. 뭐라, 뭐라죠? 이거를 취급하지 않고 음, 농협은행에서만 취급을 해서, 강릉에서는, 저는 이제 강릉에서 하니까 강릉에서는 농협은행이 몇 군데 있는데, 저는 이제 주차하기도 쉽고 한 데서 그 강릉 시청에 있는, 시청 일 층에 있는 농협은행에서 이걸 합니다. 이 금액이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하나는 저처럼 물품을 납품하는 거, 또 하나는 용역에 대한 매입 채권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요번에 이백칠십만 원짜리를 했지만 계산하기 쉽게 그냥 백만 원짜리라고 할게요. 백만 원짜리의 물품을 납품을 할 때는 지역개발 채권을 얼마짜리를 끊어야 되냐면, 물품은 일 점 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용역은 이 점 오 퍼센트. 그러면 저는 백만 원에 대한 일 점 오 퍼센트니까 만 오천 원이죠. 그러면 저는 만 오천 원짜리 지역개발 채권을 사면 돼요. 그러면, 어, 제가 이제 이게 할인, 어, 지역개발 채권을 할 때 은행에서 이렇게 물어봐요. 즉시 매도하실 겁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즉시 매도하실 거냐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채권을 구입을 해서 내가 이 기간이 있잖아요. 채권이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채권 기간 될 때까지 가지고 있을 것인지 아니면 그 전에 오늘 바로 해서 바로 팔 것인지 물어보는데, 굳이 끝까지 가지고 있을 필, 뭐 여유가 되면 그렇겠지만 우리는 계속 이걸 사고 팔고 해야 되고 또 돈이 흐르, 흐름이 있어야 되니까 그냥 즉시 파는 거, 매도, 즉시 매도합니다에 표시를 하면, 어, 즉시 매도합니다 표시를 하면 그 이제 거기서 할인율을 적용된 금액만 납부를 하면 돼요. 근데 제가 이제 그것까지는 계산을 하는 방법은 모르겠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백칠십만 원에 대한 일 점 오 퍼센트면 사만 원짜리 채권을 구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즉시 매도를 하면 제가 이제 은행에다가 지불을 제 손에 들어오지 않고 은행에서 사서 바로 매도를 하니까 얼마를 지불했냐면, 어, 오늘 팔백오십 원. 저는 팔백오십 원에 대한 그 비용만 지불을 했어요. 이백칠십만 원에 대한 그 지역개발 채권의 매입이 내가 제가 이제 실제로 나간 금액은 팔백오십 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필증을 받아서 그러면 팔백오십 원을 주면 영수증을 줘요. 그러면 영수증 꽁꽁 찍어서 주면 저는 그거를 서류를 제출을 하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예, 해서 여기 도장이 있죠. 예. 요, 요 도장을 해서 하는데, 이게 작성하는 방법은 은행에 가면 다 알려주지만 요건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음. 이게 이제 은행에 가면 거기 창구에서 가지고 있는 서류예요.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지역개발 채권이라고 써 있어요. 그럼 여기 금액 있죠. 채권 금액. 채권 금액에 저는 아까 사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사만 원 이렇게 써주는 거고요. 여기 보면, 어, 성명, 법인명 이렇게 했는데 저는 개인 사업자니까, 어, 회사 이름을 사는 게 아니라 제 이름으로 구매를 하는 거예요. 이름 쓰고 주민등록번호를 사용 쓰고 주소 쓰고 그 다음에 청구 기관이 있어요. 중요한 게 청구 기관은 어디에다 할 것이냐. 저는 이제 충청남도에다 했잖아요. 그러면 충청남도 무슨 군까지 해야 되는지, 근데 거의 그냥 충청남도니까 충청남도 해가지고 쓰면 되고, 여기 밑에 보시면 즉시 매도라고 있잖아요. 여기다가 표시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게 세 장이에요. 근데 이제 세 장씩 있는데, 음, 이게 처음에 세 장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세 장마다 표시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 종이를 뛸 때 이게 세 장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왜냐하면 이게 한 장은 은행에 보관하는 거고, 하나는 제가 그 기관에 제출하는 거, 하나는 이게 고객 보관용, 이렇게 세 장이 있기 때문에 요거 제가 처음에 모르고 맨 윗장만 하나 뜯, 띄려고 보니까 뒤에 이렇게 시커멓게 이면지가 있는 거, 먹지가. 그래서 하나를 더 하려고 이렇게 딱 보니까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이게 세 장이 한 세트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쓸 때는 꼭 세 장을 쓰시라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내가 받을 매-, 그 금액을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받은 금액이 물품이면 그 금액이 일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금액, 만약에 내가 받은 게 용역이다 그러면 용역의 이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금액을 써서 제출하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처음에 이제 이거를 제출하라 그러면 되게 겁먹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겁먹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금액이 엄청 많이 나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물품을 팔고 일 점 오 퍼센트, 뭐 일 점 오 퍼센트를 다 내면 또 그것도 조금 사실 조금, 어, 어, 억울하기, 억울하다고 보면 또 억울한 건데, 왜냐하면 그게 일 점 오 퍼센트를 할인해 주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바로 즉시 매도를 하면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혹시 그 물품을 납품한 곳이나 용역한 곳에서 지역개발채권 얘기를 하면 아무렇지도 않게 이제 그게 이게 이런 식으로 흘러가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고 어, 참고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거를, 예, 촬영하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혹시 또, 예, 제가 또 그 납품하는 곳에서 필요한 서류들을 요청했을 때 또 다음에 다른 서류가 있으면 또 그때 시간이 될 때마다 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이거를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이제 잘 몰라서 실수했던 부분이 생각나서 아, 이게 들어가서 아, 꼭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모두 그 대한민국의 제조업자, 제조업 하시는 분들, 공방하시는 선생님들 다 화이팅 하고요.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데 다 모두 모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공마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